올리브그린 그림 전시회 축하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항상 발전하는 모습 응원합니다.
그리고 전창만 정근수님, 우리 올리브그린아트 처음부터 아주 같이 걸어오셨고 뒤에서 아주 후원을 많이 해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빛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정창수 저기 의장님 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김한규 도의원 이런 게 다시 문화재 교수님이신 김영 이사님 네. 저희 회원인데
거의 가을하고 좀 이어지는 것 같아요. 사과하고 잘 참여하신 작가 선생님께서도 그런 마음으로 잘 해주시면은 정말 여러분께도
박 회장님은 열정의 화가예요. 정말 정열적으로 인생을 사시면서 작품 활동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내가 가진 게 너무 없다 할지라도 그대여 가을 저녁 한때 낙엽이 지거든 물어보십시오.
당신은 모르실 거야 얼마나 사랑했는지. 세월이 흘러가면 그때서 뉘우칠 거야. 마음이 서글플 때나 초라해 보일 때에는 이름을 불러주세요. 나 거기 서 있을게요. 두 눈에 넘쳐 흐르는 뜨거운 나의 눈물로 당신의 아픈 마음을 깨끗이 씻어드릴게.
당신은 모르실 거야. 얼마나 사모했는지 뒤돌아봐 주세요. 당신을 사랑했나요?
이에 표창장을 드립니다. 서흥원.
감사합니다.
작가 김수민, 양구군의회 의장 정창수.
한 번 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성경영인협회장님께서 여기 우리 양구까지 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작품 전시회가 우리 양구군의 문화 수준을 한층 더 높이는 그러한 계기가 되기를 바라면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건승을 위하여!
박미란 회장님 작품 전시회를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우리 군수님 뵈러 사실 왔습니다. 그러니까
경영협회 오은주 지회장님이십니다. 우리 박미량 우리 회장님 정말 너무나 열정적이시고 모든 일에 매사에 정말 훌륭하십니다.
저희 아버님이나 할아버님이 여기서 정치인회장도 하시고 그랬었는데 그 양구가 제 본향이기 때문에 양구에 와가지고 주소도 양구에다 놓고 정말 양구를 위해서 좀 뭔가 제가 이렇게 좀 선조들이 기여한 것처럼 기여하고 싶어서 조그맣게 그 법인을 만들어서 양구를 돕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특히 양구에 많은 정치인들이 계시는데 좀 양구가 이렇게 공존하고 통합이 돼가지고 양구 발전을 위한 그런 길들을 미술이나 문화를 통해 가지고 좀 같이 다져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 계시는 군수님들이나 도의원, 시의원님들께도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분위기가 좀 그늘하네요. 이 자리에 우리 올리브 그린은 이 박수근의 고장의 명예를 이어가는 보배 같은 단체입니다. 앞으로도 올리브 그린의 무궁한 발전을 통해서 우리 양구 문화예술 발전이 되고 또 그 발전을 통해서 우리 양구 국민들이 더욱 행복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을 이 자리에 가득 담아서 위하여라겠습니다. 우리 아까 노래도 멋지게 해주셨는데 그 이상으로 우리 위하여도 한번 멋지게 한번 소리 질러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모든 것을 위하여!
늘 가을 동안 1년 내내 그리움으로 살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심으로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립니다.
보고 있으면 눈물이 나요. 닿을 것 같아 우리가 보낸 세월이. 산업혁명, 민주항쟁, 경부고속도로 뚫리던 날, 당신과 나의 꿈을 싣고 달린 노래는 쉬지 않고 파란 나라를 보았니? 보고 있으면 눈물이 나요. 닿을 것 같아 우리가 보낸 세월이. 산업혁명, 민주항쟁, 경부고속도로 뚫리던 날, 당신과 나의 꿈을 싣고 달린 노래는 쉬지 않고 파란 나라를 보았니?
Enjoy your day, feel the vibe. Grateful for this beautiful life, a gift from above, pure and true, wrapped in love.